안녕하세요. 다양한 경매 물건을 직접 발품 팔아 조사하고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발품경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사건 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만 천칠백이십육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센터빌 아파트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책정된 공동주택입니다. 연산센터빌 아파트는 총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 층에 열여덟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세대수는 삼백십이 세대입니다. 면적 유형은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오 제곱미터로 본 매각 물건은 일 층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인 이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연산센터빌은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에 입주를 시작한 단지이며 주기적인 관리와 유지보수가 잘 되어 있어 현재 봐도 깔끔한 모습과 양호한 외벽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단지 내 지상 주차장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동앞 중앙에 넓게 형성되어 있고 동 뒤편으로도 주차장이 나 있습니다. 현관 입구와 가깝고 정문과의 거리 또한 멀지 않아 동선이 효율적이고 편리한 지상 주차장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에서는 볼 수 없는 귀한 지상 주차장의 모습이네요. 일 층 공동현관의 모습입니다. 패스워드 보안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 및 잡상인의 무분별한 출입이 잘 통제되고 있습니다. 세대 입구의 모습입니다. 입구와 복도는 경사나 턱이 없어 유모차나 휠체어도 편리한 통행이 가능하겠습니다. 연산센터빌은 교통 환경도 매우 우수한데요. 일 호선 연산역, 삼 호선 연산동역, 일 호선 교대역, 동해선 교대역, 삼 호선 거제역, 동해선 거제역이 모두 도보 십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이동 가능한 초역세권에 위치한 공동주택입니다.
단지 내 노인정 등 주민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모습입니다. 본 물건의 인근에는 연서초등학교가 도보로 이동 편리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 초등학생 통학이 편리합니다. 또한 주위는 아파트 단지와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된 지역으로 위치나 인근 주거 환경은 양호한 편입니다. 단지 내 지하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지상 주차장과 더불어 넓은 지하 주차장의 이용도 가능하여 주차 문제의 불편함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앞쪽 라인을 지나 뒤쪽 라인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각종 운동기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엄마와 아이들이 한 공간에서 놀이와 운동을 즐길 수 있어 아주 편리하고 효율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상가는 세대수에 비해 규모가 큰 편이라 웬만한 상점은 다 갖추어져 있고 주민들 이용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임장 현황을 말씀드리자면 넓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제일 큰 메리트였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깨끗한 단지 내 모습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분리수거함과 쓰레기 처리 시설도 잘 관리된 모습이고 주민 편의시설도 세심하게 신경 쓰인 모습이라 아주 좋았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고층 건물이 없어 막힘없고 답답하지 않은 점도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더 자세한 상담은 상단의 연락처로 개별 상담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을 가지고 발품 팔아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